깨비키즈! 불장난은 안 돼요.
자, 초코야, 받아라! 잘했어, 초코.
몽구야, 엄마 잠시 설거지하러 갔다 올 테니까 이슬이랑 얌전히 놀고 있어.
네. 이슬아, 우리 뭐하고 놀까? 음... 어? 성냥이다! 나 이거 할 줄 아는데. 이슬아, 우리 성냥으로 불 붙여볼까?
선생님이 어린이는 성냥을 만지면 안 된다고 그러셨는데.
어른들은 맨날 그래. 이건 안 된다, 저것도 안 된다. 조심하면 괜찮아.
그, 그럴까?
그럼, 잘 봐.
우와, 붙었네. 몽구 너 잘한다.
이쯤이야. <laughs> 와, 뜨거!
어, 괜찮아, 몽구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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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괜찮은 것 같아.
어, 불이 붙었다.
어, 몽구야, 어서 꺼.
응?
안 돼. 애써 붙여놓고 끄겠다니.
어이? 이슬아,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응?
어서 꺼. 어, 안 돼. 꺼트리지 말라고. 내가 모닥불이 되면 따뜻하잖아. 이제 곧 쌀쌀해질 텐데. 안 그래?
어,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슬아, 그냥 모닥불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그치? 응?
어, 어.
불씨가 너무 작은 것 같으니까 낙엽을 좀 더 모아볼까?
그, 그, 그건... 야, 아, 고마워. 역시 몽구 넌 내 마음을 알 줄 알았어.
야, 아, 우와, 진짜 잘 탄다.
그렇지. 좋았어.
이슬아, 나뭇가지도 좀 주워오자.
어, 뭐, 몽구야.
응? 왜?
뒤, 뒤를 봐.
아, 뜨거워!
<laughs> 고맙다, 이 멍청한 꼬마들.
너, 너는 아까 꼬마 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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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후, 후, 아, 뜨거워!
그깟 바람으로 날 끄겠다고?
어서 꺼져! 꺼지라고! 몽구 살려! 이슬아!
뭐, 몽구야, 불, 불!
으아, 불! 으아, 야, 이슬아! 으아, 야!
불, 불!
안전, 안전, 안전맨!
어? 안전맨! 아, 야, 아, 차, 아, 차, 아, 차가, 아, 차가워! 차, 차가워!
자, 이번에는 내 차례다. 아, 안 돼! 으아! 으아! 후.
야호! 꺼졌다! 이슬아!
몽구, 몽구, 위험한 녀석 몽구! 이번에는 불장난이냐? 어? 너 때문에 큰 산불이 될 뻔했잖아.
죄, 죄송해요. 이렇게 커질 줄은 몰랐어요, 안전맨. <laughs> 한 번만 용서해줘요. 네.
으이그, 엉덩이는 괜찮냐? 어디 봐, 응급처치라도 하게.
아, 아, 아니에요. 게, 게, 괜찮아요. 진짜예요.
진짜야? 여튼 불은 신기하고 재밌어 보여도 어린이들이 절대 갖고 놀아선 안 된다고. 언제 어디로 번질지 모른단 말이다. 알았냐?
어, 네!
자, 지금부터 소방안전규칙을 알려주겠다. 따라하도록.
네!
첫째, 어린이는 절대로 성냥, 라이터, 폭죽 등을 가지고 놀지 않는다.
가지고 놀지 않는다.
주변에 이런 물건들을 보더라도 혼자 만지지 않고 어른들에게 알려야 해. 알겠지? 둘째, 옷에 불이 붙었을 때는 뛰지 말고 바닥에 뒹굴어 끄도록 한다.
바닥에 뒹군다.
몽구 너처럼 불이 붙었다고 펄쩍펄쩍 뛰면 정말 위험해. 불이 더 번질 뿐만 아니라 연기까지 마실 수 있다고. 알았냐?
네.
자, 이제 잘 알았지?
몽구야, 이슬아.
그럼 난 이만 간다잉!
몽구야, 너 손을 왜 그러고 있어? 어?
아, 아, 아니에요. 저 옷 좀 갈아입고 올게요. 에, 나도 갈래. 아, 아, 아니야. 넌 거기 꼼짝 말고 있어.
어머머, 쟤가 왜 저래, 이슬아?
그, 글쎄요. <laughs>